근데 피아노를 치는데 왜 트럼펫 소리가 나지? 이거 마치고 그 비결을 좀 가르쳐 주세요. 우리 성희 선생님이 얼마나 지도를 잘하는지 주께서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봄날 가운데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 앞에 가장 복된 예배 시간에 가장 귀한 말씀의 양식을 먹도록 이곳에 나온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장래 가운데 하늘의 능력과 평강과 위로와 치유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11조 신앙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느헤미야는 귀한 공동체의 구별된 삶을 위하여서 두 가지 경건 실천을 강조하였는데요. 그것이 바로 11조 신앙과 주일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11조는 물질과 관련된 것이고 주일 성수는 시간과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무엇보다도 돈 관리와 시간 관리에 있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구별되어 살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우리가 돈 관리, 시간 관리를 잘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11조 준수와 더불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일 성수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루를 구별하여 주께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보냄으로써 나머지 6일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주일 성수의 의미입니다. 날마다 매 시간 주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용하겠다는 뜻입니다. 만일 어떤 성도가 일주일에 하루인 주일도 주의 뜻대로 구별하여 사용할 줄 모른다면 우리는 그가 나머지 6일을 주의 목적을 따라 시간 낭비 없이 사용하리라고 기대할 수가 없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느헤미야는 여러분 17절에 민족 공동체 회복을 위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였느냐라고 백성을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의 신앙개혁을 통하여 성도의 구별된 삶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르게 사는 삶, 구별된 삶이 그리스도인의 행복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15절 말씀 볼까요? 15절 말씀. 15절, 16절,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부터 다 같이 시작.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였느냐. 여러분 13장 말씀에는 느헤미야의 5가지 종교개혁이 나오는데요. 그는 본국으로 돌아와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했죠? 섞인 무리들을 분리하였습니다. 또한 성전에서 도비야의 기물을 제거하였고, 다음으로는 11조 준수를 회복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종교개혁 조치는 안식일 준수 문제였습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와 보니 안식일 신앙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예루살렘 성 안으로 운반하여 장사하는 사람을 보았던 것입니다. 또한 이방인 두로 상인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안식일에 물고기와 각양 물건들을 매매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 어찌 이 악한 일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였느냐 심하게 꾸짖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을 범하는 것은 악한 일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왜 심각한 일입니까? 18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패망한 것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였다고 명백하게 밝힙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17장 27절에 선지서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되게 아니하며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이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말씀을 거역하여 안식일을 범하였고, 그리하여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갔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화시킨 이후에 그들이 회개할 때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안식년도 범하였고 희년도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멸망하여 그 땅이 쉬도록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지키시며 그 땅의 백성들을 심판하신 거죠. 이에 느헤미야는 안식일 전날 밤에 성문을 닫고 자신의 신복을 배치하여 성문 안으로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 밖에 진을 치고 잠을 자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에게 잡아들이겠다고 경고하며 다시는 그곳에 머물지 않도록 경고하였습니다. 그들이 성 안의 백성들이 밤중에 몰래 물건 사러 올 것을 기대하면서 성 밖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체계적으로 성문을 지킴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느헤미야가 안식일을 지키도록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성도가 축복의 탑을 쌓을 수 있는 중요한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삶의 본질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삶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안식일을 지키겠다고 이미 맹세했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이익 앞에 소용이 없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안식일 준수가 얼마나 중요한 신앙의 표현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백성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돌봐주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겠다는 강력한 불신앙의 표현인 것이죠.
누군가에게는 경제적 타격을 주는 조치였지만, 그래서 위험한 개혁이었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보호를 간구하며 기도하면서 이 모든 일을 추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을 위해서 포기하고 손해보고 심지어 어려움을 자초해야 하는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어느 젊은 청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회사를 다니는데 취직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주일에 신입사원 MT를 가지겠다는 공고를 들었습니다. 그때 주일을 지키면 사장도 싫어하고 회사 분위기를 깨뜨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자신의 신앙을 티내는 것 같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사장님에게 주일을 지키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믿지 않는 사장님이 쉽게 허락을 해주었고 평소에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를 더욱 신뢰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 주일을 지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지만 평소에 성실하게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고 주일을 지키면 결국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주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은 다른 사람도 살리는 길입니다. 그러나 평소에 최선을 다했지만 주일 지키는 문제로 회사를 그만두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시고 그의 장래를 책임지시고 하나님은 그를 사는 길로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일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주일에 부득이한 일이 생기더라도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과 장소에서 공적 예배를 드리는 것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정말 부득이하여 공적 예배에 참석할 수 없을 경우에는 새벽 기도회라도 드리고 가야 돼요. 일부 예배라도 드리고 가야 돼요. 오후 예배라도 돌아와서 예배 드려야 돼요. 여러분, 그것도 정말 힘들면은 교회에 개인적으로 와서라도 기도하면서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주일을 지켜서 예배하는 날로, 믿음이 성장하는 날로, 봉사하는 날로, 가족이 함께 안식을 누리는 날로 삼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의 날은 천국을 경험하는 날이고 천국 생활을 훈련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삶보다 복된 삶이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올바르고 순결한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구별된 성도의 삶을 펼치기 위해서는 올바로 순결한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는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금해야 합니다. 오늘 23절, 24절, 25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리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여러분, 느헤미야의 마지막 다섯 번째 종교개혁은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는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방인과의 결혼한 자들과 그 부모를 호되게 책망하는 본보기를 보였습니다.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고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통혼하지 않도록 맹세를 시켰습니다. 느헤미야는 솔로몬의 예를 들었어요. 여러분, 솔로몬은 얼마나 유명한 왕입니까? 무엇으로 유명합니까? 지혜의 왕이잖아요. 솔로몬은 온 세상이 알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도 솔로몬의 지혜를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부어주셔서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의 절정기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삼아 궁정에 들였습니다.
그러한 연유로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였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온 나라에 우상 숭배가 가득하여 나라가 멸망하는 빌미를 제공하였고, 결국 이스라엘은 두 동강이로 쪼개져서 분열하는 참사를 맞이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이방인과의 통혼에 대하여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방인들과 교류하는 것은 잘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결혼만큼은 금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여러분, 믿지 않는 자를 신자로 만들 권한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 아닌 사람과 사는 것은 가장 큰 불행입니다. 여러분에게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신앙입니까? 물질입니까? 믿음입니까? 명예입니까? 더 큰 문제는 제사장 가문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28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대제사장의 아들도 제사장이요, 그 제사장의 아들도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산발랏이 누구죠? 그는 이방 땅 호론 사람으로 이스라엘이 성벽을 재건할 때에 위협하고 모욕하고 방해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최고 리더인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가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를 사마리아로 쫓아냈습니다. 아마 대제사장 가문과 일부 사람들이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일을 자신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닫고 제사장 직분을 더럽힌 그들의 행위를 하나님이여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29절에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올바르고 순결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자녀 교육이 중요합니다. 유다의 이방인과 결혼한 자녀들 중에 심각한 현상이 생겼습니다. 통혼으로 인하여 자녀들 중 유다 말을 못하는 자녀들이 생긴 거예요. 당시 히브리 말을 못하는 자가 생긴 거예요. 히브리 말을 못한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된 성경을 읽지 못하게 되었다는 뜻 아닙니까? 이것만큼 심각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신앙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이 우리 가정의 형편은 아닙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자녀를 잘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한 신앙으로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본으로 교육하셔야 합니다. 예배 생활을 본이 되게 보이셔야 됩니다. 봉사 생활을 본이 되게 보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말의 사용을 본이 되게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정직의 본을 보이셔야 되고 성실의 본을 보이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또한 신앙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자녀들을 돌보기는 잘 하는데 얼마나 요즘 아이들을 애지중지 키웁니까? 근데 신앙교육이 잘 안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목사는 성도를 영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목사는 영적인 부모예요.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잘 안 돼요. 그러나 목사가 가르치는 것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고 그 말씀을 쫓아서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만이 성도를 영적으로 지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영혼의 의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이 살 수 있어요. 그래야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그래야 영적 경고를 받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는, 여러분에게는 목사의 인도가 필요하고 또한 그것을 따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 기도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구별된 삶, 다르게 사는 삶, 성도로서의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주의 날을 지키고 순결하게 가정을 세우고 그리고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 1장에서 우리는 느헤미야의 기도가 이 책의 출발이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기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을 가져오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에서 우리가 마지막 장을 살펴보면서 13장 역시 기도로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 30절, 31절 같이 읽습니다. 30절, 31절 다 같이 시작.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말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사역 마지막을 기도로 마무리하는 이 장면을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13장을 보면 느헤미야가 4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이 같은 내용을 4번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옵소서. 나를 기억하옵소서. 나를 기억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느헤미야의 신앙의 성공이고 그의 인생의 성공의 비결이었어요. 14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22절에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크신 은혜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29절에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31절. 여러분, 느헤미야서는 이 마지막 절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기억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듯이 우리에게는 오늘의 도움을 위한 오늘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한 것입니다. 기도를 그치는 순간 우리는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에 매달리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잊어버리고 그리스도인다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순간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속물로 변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을 향한 행복한 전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복을 열망하십니까? 구별된 삶을 살기를 갈망하십니까? 말씀을 따라 주일을 지키시고 순결한 가정을 세우시고 무엇보다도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특히 주님이 기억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기억하시면 우리는 족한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인정하시면 우리는 그것으로 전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송 당신의 그 섬김이 1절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나를 거룩히 지키시고 주님의 가정을 순결하게 이끄시고 무엇보다도 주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 땅에서도 천국 스타가 되시기를 바라고 마지막 날에 주님이 천국 스타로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 같이 하고 기도합시다.